진짜 채빈짱! 안녕하세요 여러분, 채빈입니다. 자, 여러분 저 대만이에요. 오! 제가 이번에는 여행을 하러 이렇게 온 건 아니고 스케줄을 소화하기 위해서 잠깐 들린 거여서 오늘은 하루 종일 이렇게 제가 놀고 먹고 하는 브이로그 컨텐츠를 찍어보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그리고 제가 다녀왔던 그 여행 컨텐츠들은 순차대로 올라올 예정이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대로 즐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기쁜 소식도 하나 더 들고 왔어요. 제가 광고를 들고 왔습니다. 예! 정말 여러분들이 저를 이렇게 관심을 가져주시고 사랑을 해주신 덕분에 광고를 이렇게 가지고 오게 됐습니다. 제가 들고 온 이 제품들은요, 아마 이거 보시는 여러분들이 되게 좋아해 주실 것 같은 그런 걸로 들고 왔어요. 뭐냐면요, 짜잔! 건강기능식품을 들고 왔습니다. 아마 제 채널을 보시는 분들 중에는 운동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꽤 계실 거고, 또 아, 살에 대한 고민이라든지 아, 운동하는데 뭔가 좋은 더 이렇게 효과를 낼 만한 그런 게 없을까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그래서 요거를 딱 들고 왔어요. 딱 연락이 왔습니다. 이건 원래 한국 제품인데요, 이번에 대만에서도 구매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 채널에 더보기란에 들어가시면 대만 웹사이트가 따로 있을 거예요. 거기에서 이거 제품 관심 있으신 분들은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완전 대박이지 않나요? 그래서 이 제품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맥스컷 다이어트 부스터 삼 점 일 그리고 맥스컷 다이어트 허리업 제품인데요. 이게 마시면서 관리하는 체지방 감소 제품이에요. 장 내 유익균 증식, 원활한 배변 활동을 위한 프락토 올리고당이 들어가 있고요. 비타민 사 종이 들어가 있습니다. 비타민 비 식스, 그리고 씨, 나이아신, 판토텐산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또 추가로 엄선한 부원료가 열 가지나 함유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맥스컷 다이어트 허리업은요, 마시면서 옆구리살을 관리할 수 있는 아주 허리주스라고 불리는 그런 제품입니다. 체지방 감소의 핵심 원료인 시네트롤이 들어가 있고요. 백 퍼센트 식물성입니다. 그리고 에너지 대사랑 활력을 증진시켜주고 비타민 여섯 종이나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또 추가로 엄선한 부원료 아홉 가지가 함유되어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 맥스컷 다이어트 부스터 요거는 레몬 맛이고요. 요 다이어트 허리업은 자몽 맛이에요. 그래서 마시는데도 큰 부담이 없을 것 같은 제품입니다. 오, 이게 과대 광고가 아니고 진짜 맛있는데? 이게 실제로 그 뭐지? 사 주간인가 실험을 했대요. 근데 딱 쟀을 때 진짜로 체지방 감소 그게 떴다고 하더라고요.
나도 열심히 해봐야지. <laughs> 그래서 이건 십 그램, 스물여덟 포가 들어있고 요거는 칠 그램, 스무 포가 들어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물에 타서 가루를 붓고 섞은 다음에 오늘 하루 동안 마셔주면 되는 그런 거고, 그냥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너무 많이 먹거나 <laughs> 나 살 빼야 되는데 아니면 좀 관리를 해야 되는데 조금 더 효과적으로 효율적으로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이렇게 살짝살짝 마셔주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게 가장 중요한 거는 여러분, 물론 제가 이거를 광고를 한다고 하지만 직접 제가 살도 빼보고 또 해봤던 사람으로서 가장 중요한 거는 운동하는 습관과 식습관이 가장 중요한 거니까 그 점은 꼭 유의해 주셨으면 좋겠고, 하루에 하나씩 음료 마시듯이 한 번씩 이렇게 마셔주시고 하시면 배가 돼서 좋은 효과가 일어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 제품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더보기란을 통해서 들어가시면 지금 할인도 하고 있다고 하니깐요. 거기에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제품들 한번 이용해 보셨으면 좋겠고, 저희는 그럼 하루 또 시작해보러 가보실까요? 렛츠 주바! 오늘은 정말 날씨가 햇빛이 쨍쨍해서 그런지 확 더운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우버 기사분도 에어컨을 완전 빵빵하게 <laughs> 틀어주셔서 너무 좋아요. 일단 저는 훠궈 먹으러 갑니다. 또 훠궈를 먹어줘야죠. 한국에 딱 가는 순간 훠궈가 너무 생각이 많이 나요. 한국 마라탕도 맛있는데 이 진짜 이 본연의 그 훠궈 맛은 하, 진짜 너무 맛있어서 잊을 수가 없어요. 스린역에 있는 훠궈집 가고 있거든요. 맛있었으면 좋겠다. 거기도 일 인 훠궈 같은데 살짝 모순적인 게 이게 다이어트 이런 얘기 하다가 갑자기 <laughs> 훠궈 먹으러 가. 가서 신나게 먹고 한번, 한 번쯤 또 마셔주고 약간 이렇게 해야 되겠다. 네, 일단은 또 도착하면 켜도록 할게요. 뿅! 여러분, 전 지금 훠궈집 왔습니다. 스린역 근처에 있는 훠궈집인데 이름이 펑렁헝 핫팟인 것 같아요. 잘 모르겠어. 이거. 네, 여기가 스린 야시장 근처인 것 같은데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한번 쫙 보여드릴게요. 마라 핫팟으로 시켰고 돼지고기랑 요거는 기본 제공 야채입니다. 특이한 게 이렇게 루로우판이 있어가지고 좋습니다. 저는 새우를 추가해서 시켰어요. <laughs> 먹어봐야지. 잘 먹겠습니다. 그리고 대만에 되게 오랜만에 오는 거다 보니까 너무 좋아요. 고기 질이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괜찮은 것 같아.
음. 근데 제가 일본 사람 같은 건지 아니면 일본 분들이 많이 오시는지 항상 일본어로 얘기를 해주세요. 그럴 때마다 한국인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음, 맛있어. 너무 맛있네. 음. 음, 아무튼 완전 추천. 아니, 스린야 시장 오기 전에 여기 와가지고 훠궈 살짝 먹고 시작해도 되겠다. 진짜 맛있다. 음. 지금 훠궈 먹고 선체박물관 앞에 왔는데, 근데 여기가 원래는 제가 어떻게 알게 된 곳이냐면 Instagram 막 보다가 비 오는 날 아이들을 데리고 갈 수 있는 곳 <laughs> 그렇게 떠가지고 제가 보게 됐는데 어, 마침 아이들이 나온 날 시원하게 재밌는 볼거리 없나 하다가 여기로 오게 됐습니다. 근데 어른도 재밌다고 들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되는데? Yes. 여러분, 저 지금 한 시간밖에 안 남았더라고요. 보니까 지금 표 끊고 들어왔거든요. 너무 재밌어요. 여기 완전 다 온 세상이 우주예요. <laughs> 우와, 짱이다. 재밌는 거 진짜 많잖아. 여기 외국인들도 진짜 많이 오더라고요. 이런 거 다 할 수 있었던 거 아닐까? 된다. 태풍이 이런 식으로 만들어진다는 것 같아요. 너무 신기하다. 어, 진짜 잘 해놓으셨다. 어. 어, 신기하다. 오로라 시뮬레이션이래요. 이렇게라도 봐서 좋네요. 한 번도 본 적이 없는데. 위로 올라가 볼게요. 대박인데? 엄청 크다. 재밌다, 여기. 우와. 달이 지구 중심으로 도는 모습을 보여주래요. 유익한 곳이에요, 정말. 여러분, 저 이거 타러 온 거거든요. 이거 되게 재밌는 거 뭐 타는 거 있다 그래가지고 왔는데 하, 네 시여가지고 딱 닫았어요. 끝나버렸어요. 여기 기계 같은 거 타고 막 이렇게 놀이기구처럼 하는 거를 제가 보고 여기로 온 건데 아, 너무 늦게 와가지고 다 닫아버렸다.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꼭 오겠습니다. 소리가 되게 재밌는 소리가 나. 아, 아쉽다. 여러분, 저는 지금 여기 카페 무스라는 곳에 왔습니다. 사실 여기는 제가 묵고 있는 숙소 일 층에 있는 브런치 카페인데 전부터 여기 오고 싶었는데 딱 오게 됐어요. <laughs> 에그 베네딕트랑 여기 초콜릿 스무디인가? 그거 맛있다 그래서 일단 시켜봤어요. 근데 너무 여기 분위기도 좋고 너무 예뻐요.
큰일 날 뻔했다. 치즈 향이 대박인데? 음, 맛있구만. 맛집인데? 그, 진짜 완전 귀엽다. 음, 화분 같아요, 화분. 뒤에 완전 귀여운 자태를 뽐내고 있어. 맛있어요. 감성뿐만 아니고 맛있어. 근데 여기 맛있다. 음. 여러분, 저는 지금 잠시 숙소에 들려서 한숨 잤습니다. <laughs> 한숨 자고 이제 라워제 야시장 가려고 이렇게 이제 또 카메라를 켰고요. 또 먹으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삼합으로 된 게 맛있대요. 이렇게. 음. 뿅! 여러분, 저는 지금 숙소 들어왔습니다. 근데 오자마자 야시장에서 <laughs> 사온 것들 바로 다 그냥 흡입을 해버렸어요. 그래서 오늘 하루는 이렇게 마쳤습니다. 오늘 생각보다 그래도 알차게 잘 돌아다니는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laughs> 아, 그리고 여러분들 영상 초반에 제가 소개시켜드렸던 그 제품에 대해서는 더보기란에 링크 통해서 들어가시면 더 보다 자세히 알 수 있으니까요. 거기에 들어가셔서 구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남자, 여자, 뭐 남녀노소 다 괜찮다고 제가 확인을 받았거든요, 담당자님한테. 근데 실제로 제가 몇 주째 먹고 있는데 확실히 가벼운 게 많이 느껴지거든요. 효과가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많이 많이 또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 비가 상당히 많이 내리더라고요. 제가 비 오는 시즌인가 봐요. 오늘은 어쩔 수 없이 또 그냥 맛있는 음식들을 <laughs> 많이 먹어봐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맛집 투어를 해볼 예정입니다. 또 대만하면 맛있는 게 많잖아요. 그래서 맛있는 거를 많이 먹을 건데 제가 지금까지 가보지 못했던 곳들을 다니면서 배불리 음식도 먹고 디저트류도 먹고 밀크티도 마시고 여러 가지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저는 바로 밥 먹으러 가볼게요. 렛츠 오빠!
Yeah.
여기는 제가 Instagram에서 좀 대만에 사시는 분께서 맛집으로 추천해주신 곳이어가지고 오게 됐는데 여기 생선 완자탕이 그렇게 맛있대요. 그래서 일단은 한번 완자탕이랑 이것저것 한번 시켜볼게요.
생선 완자탕 두 개랑 고기탕 하나랑 저는 간, 돼지고기 간장덮밥 하나 먹고 싶습니다. 어, 두부간장? 어, 야채 데침, 야채 데침. 너무 맛있겠다. 지금 보니까 전체적으로 다 맛있어 보이거든요. 그리고 너무 깔끔하다. 지금 여기 일하시는 분들도 프로페셔널하게 막 말아주시거든요. 너무 맛있겠다. 비가 많이 오거든요. 요즘에 대만에 비가 좀 많이 오는 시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뜨끈하게 맛있게 먹고 또 디저트도 먹고 먹으면서 돌아다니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생선 완자탕이랑 푸저우 비빔면이랑 비빔면 그리고 돼지고기 덮밥 이렇게 시켜봤습니다. 어, 비빔면 종류가 다 다르네. 같은 건 줄 알았는데. 일단 국물 먼저 한번 먹어볼게요. 와, 너무 맛있는데요? 와, 따뜻해. 감기 걸렸을 때 먹으면 딱 좋은 국물. 생각날 것 같아요. 와, 에? 거꾸로 있다. <laughs> 제가 나물 무침 데친 거 시켰는데 완전 맛있어. 음! 진짜 맛있는데? 루로우판. 음, 맛있어, 맛있어. 이거 비빔면. 음, 너무 맛있다. 아, 근데 저희 여기다 면 안 넣었다.
네, 추가 안 했.
깜빡했다. 이게 원래 면 넣는 건데 까먹었어요. 제가 면 넣는 걸 깜빡했어요, 여러분. 그래도 괜찮아. 많이 시켰어. 어, 뜨거워. 엄청 뜨겁잖아. 조심해서 먹어야 돼. 아, 뜨거워. 어, 더 버렸어요. 더 버렸어. 어, 뜨거워. 진짜 조심해야 돼. 근데 이거 정말 맛있네요. 음. 새우 완자지만 안에 고기가 들어가 있네. 이런 걸 주셨거든요. 이거 김치 같아요.
다 먹을 수도 있잖아.
어? 맛있어. 지금 김치 같은 게 너무 맛있어가지고 이름 뭐냐고 물어봤거든요.
台式泡菜。
아, 파오차이. 파오차이. 아, 谢谢谢谢. 진짜 맛있잖아. 엄청 맛있는데요? 음식 다 맛있네. 근데 제가 특별히 추천하는 거는 새우 완자랑 완자탕이랑 그리고 루로우판, 돼지고기 덮밥, 그리고 그 데친 나물. 강추. 저는 그럼 또 다음 장소로 이동을 해볼게요. 렛츠 초빠.
저는 지금 여기 천천리 와가지고 또 음식을 여러 개 시켜봤는데요. 대만식 국수랑 돼지고기 덮밥이랑 또 두부조림, 굴전, 무떡 이렇게 시켰습니다. 여기가 되게 유명해가지고 저번에도 예전에 제가 처음 여기를 왔을 땐가? 그때는 제가 아무것도 몰라서 뭐, 뭐 시켰는지 기억도 안 나요. 맛있는 것들 하나도 못 시키고 그냥 조금만 이렇게 먹었었거든요. 근데 지금 또 오랜만에 와가지고 완전 여러 가지 다 시켜봤어요. 너무 맛있겠다. 일단은 여기가 또 무떡이랑 굴전이 되게 유명하더라고요. 굴전 먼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쫀득한 이거네. 음, 쫄깃쫄깃하다. 너무 맛있는데? 뭔가 처음 먹어본 맛이에요. 이게 약간 전분을 섞어가지고 쭉쭉 늘어지는 재질이네. 음, 맛있어, 맛있어. 또 무떡이 유명하잖아요. 짠. 무떡 너무 맛있는데? 돼지고기 덮밥. 와, 너무 맛있다. 와, 돼지고기 덮밥 메인이네. 또 국수 있거든요, 국수? 국물 먼저. 아, 딱 깔끔한 국수 맛. 대만에 자주 오면 이런 음식에 딱 적응되는 것 같아. 아, 잘 먹었습니다. <laughs> 자, 저 또 천천리에서 너무 맛있게 잘 먹었고요. 아마 이제는 망고 빙수도 먹으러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장소로 또 이동을 해볼게요. 여러분, 저는 시먼에 온 김에 지금 삼형제 빙수 왔습니다. 또 여기 오면 망고 빙수를 먹어줘야 되잖아요. 근데 망고 빙수가 요즘 철인데 아마 제가 듣기로는 망고가 원래 나던 그 공, 그 밭들이 되게 많았었는데 올해부터는 많이 없다고 들었거든요. 그래서 망고가 예전에는 엄청 쌌었는데 지금은 막 그렇게 싸지는 않다고 들었습니다. 그래도 한국보다는 저렴한 걸로 알고 있고, 망고 빙수를 시켰는데 망고 팥빙수 요거 시켰습니다. 또 요거를 먹어줘야지 또 배를 조금 채운 느낌이니까 요거를 시켰어요. 번호표 받았습니다. 백칠십사 번. 이, 이, 치, 이, 아, 이, 치, 이, 치, 스, 이, 치, 스. 어, 이, 치, 스, 이, 치, 스. 깜짝 놀랐어요. 이, 치, 스 했는데 이, 치, 스라고. 자, 이렇게 망고 팥빙수 나왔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음, 생망고네. 저번에는 시기가 아니어서 그거는 냉동망고였거든요. 오. 음. 아, 나왔지.
여러분, <laughs> 저는 지금 조금 맛있게 먹고, 여기가 국립 대만 뮤지엄인데 짠! 도장도 찍었어요. 한번 둘러볼게요. 여기 이제 지폐들. 이쪽 파트는 진짜 제 스타일. 오! 공룡이 뼈들만 박제되어 있어요. 진짜 뼈일까? 아니면 가짜 뼈일까? 그거를 항상 저는 생각을 하지만 다 가짜겠죠? 당연히. 아니지, 아닐 수도 있지. 여기 박물관에 이것저것 볼 것도 너무 많고 아이들이 와도 너무 좋아할 것 같고요. 근데 이렇게 <laughs> 어른이 와도 재밌는 거 보면 재밌을 것 같아요. 어, 이거 진짠가? 어, 진짠가 보다. 아닌가? 헉, 이거 진짜예요. 이거 진짜. 이거 진짠가 봐요. 오, 진짠가 봐요. 이거는 뭐지 그럼? 어, 아, 뭔가 진짜 같아요. 어, 어, 갑자기 소름 돋는다. <laughs> 오, 신기방기. 땅땅땅. 어, 어, 깜짝 놀랐어. <laughs> 아, 결려. 깜짝 놀랐어. 야, 너 나 놀래키면 어떡해. 또 우리나라에 가면 고성에 공룡박물관이 있어요. 거기도 진짜 재밌거든요. 거기도 진짜 잘 해놨어. 이거 뭐예요? 공룡 다리만 이거래요. 다리 허벅지만. 와, 공룡 허벅지만 지금 백팔십 센티미터가 정도 되거든요. 아, 근데 저 이거 키가 좀 잘못됐는데?
예, 요 위에서부터잖아.
아, <laughs> 그렇구나. 어, 여기 벽화마을이에요. 아, 벽, 벽화예요, 벽화. 이런 느낌? 이런 느낌이에요. 자, 그러면 저는 이제 또 다음 장소로 이동을 해볼게요. 렛츠 조빠! 여러분, 저 카리도넛 이렇게 시켰어요. 음, 우유가루 너무 맛있어. 그냥 바로바로 뜨끈뜨끈할 때 먹어야 맛있더라고요.
그때 우리 약속도 그 아무것도 없어요.
음, 너무 맛있다. 진짜 제가 예전에 먹고 너무 맛있어가지고 도장을 꽝 찍었던 곳이거든요. 음, 아, 끄, 아, 끄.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부터는 아주 아주 재미난 <laughs> 여행 영상들이 쫙쫙쫙쫙 올라오니까요. 기대 많이 해주시고 많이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짜이찌엔, 바이바이!